3차 세계 대전이 일어난 뒤 2040년에 미래 전체주의 체제 아래 당의 통제를 받는 영국 국민들은 당의 감시와 통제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국민들 누구도 당에 대한 저항의 움직임을 보이지 않습니다. 저항을 못 하는 환경에 놓여있기도 하지만 그들에게 당은 전후의 혼란과 그 사이에 생긴 새로운 질병으로부터 국민들 구원하고 안정을 가져다준 존재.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자유를 찾지 않습니다. 불편함만 조금 감수하면 안정된 생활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당의 권력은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당원들이 법 위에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저런 만행을 당당히 저지르는데 적대감이나 불만을 가진 사람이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d 아! Who are you? Voila! In view, a humble vaudevillian veteran, cast vicariously as both victim and villain by the vicissitudes of fate. This visage, no mere veneer of vanity, is a vestige of the Vox Populi now vacant, vanished. 여튼 주인공 이비 를 당원 들 로부터 구해준 부 인은 정의 로운 영웅 보다는 정 신이 조금 이상한 사람 같아 보입니다. <laughs> 허공에다가 대고 오케스트라 지휘를 하겠다는 그갈 곳을 잃은 이비의 눈동자 그리고 그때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들려옵니다. 브인은 테러리스트였습니다. 당은 테러에 대해 눈 가리고 아웅 을 시전합니다. 하지만 브이는 그들이 사건을 덮게 놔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1년 뒤인 11월 5일 의사당 폭파의고를 당당하게 남기는 e 인 i d e me one year f i 가만히 있는 게 나을 뻔했네요. 이번엔 이비가 V를 도와줍니다. V의 I, done that. I must have been out of my mind. or is that what you really think, or is that what they'd want you to think? i think i should go. may i ask where? home? i have to go home. you said they were looking for you. if they know where you work, they certainly know where you live. Well, i have friends. i could stay with them. i'm afraid that won't work either. i won't tell anyone, i swear. you know you can trust me. i'm sorry, but i can't take that but I don't even know where this is. We could be anywhere. You know it's underground. You know the color of the stone. That'd be enough for a clever man. What are you saying, that I have to stay here? Only until I'm done. After the fifth, I no longer think it'll matter. You mean a year from now? I have to stay here for a year. You should have left me alone. Why didn't you just leave me alone? Bad guys lose. And as always, England 그는 이후로 차례차례 당의 주요 인사들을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V의 칼날은 혁명보다는 복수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가 죽인 이들은 모두 과거의 수용소에서 인체 실험을 주도하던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그 인체 실험의 결과로 지금의 당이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V는 당시 수용소의 실험체 중 하나였던 것이죠. 그 사이 이비는 V의 복수를 돕는 척하며 탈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찾아간 방송국 p d 의 집. God. 그는 안전할 것이라는 생각에 찾아간 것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그 역시 반정부적 성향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Oh 검수받은 프로그램과 바꿔쳐 의장 서틀러를 oh 조롱하는 <laughs> 방송을 대담하게 내보내기까지 하죠. A terrorist. A terrorist. <웃음> <웃음> well, 하지만, 그의입 지와 영향력 이 어떻든 당은 상식 을 벗어난 사람 들이 었 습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이렇게 피디는 이비의 눈앞에서 잡혀가게 되고, 이비 역시 도망치지 못하고 잡혀버리게 됩니다. 수용소에 구금된 이비, 그의 거처와 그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그녀에게 온갖 회유책과 고문을 반복하는 그들. 과연 이비는 무사할 수 있을까요? 또 부인은 1년 뒤의 혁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2040년의 영국 이미 수많은 독재와 전체주의의 역사가 경험적으로 쌓여 있는 상황에서도 영국이 체제를 견고하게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명분이죠. 전후의 혼란, 거기에 더해 퍼진 알수 없는 바이러스를 막아낸 당에게는 거대한 혼란을 잠재웠다는 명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당의 지배가 불합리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미디어를 이용해 아무리 눈 가리고 아웅을 해도 속으로는 항상 의심을 품고 있는 국민들이죠. 그럼에도 그들은 불합리함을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당이 없었다면 그들은 지금의 평화마저도 누릴 수 없을 테니까요. 국민들 사이에서 저항적 움직임이 두드러질 때마다 발생하는 전염병은 당이 아니면 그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수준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명분을 당의 존재가 평화를 만든다는 믿음을 주는 가장 큰 수단은 바로 미디어입니다. 당이 통제하는 미디어, 당에게 치우친 정보만을 쏟아내는 미디어는 그들이 눈 가리고 아웅한다는 것에 대한 국민의 의심을 더 이상 발전시킬 수 없게 만듭니다. 미디어가 말하는 사실 외엔 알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명분이 어떠든 간에 독재란 정당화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게다가 질병과 바이러스 등의 혼란이 그들이 만들어낸 것이라면 더더욱 그렇죠. 인위적인 혼란을 정리하고 새로이 당이 만든 질서는 기울어진 질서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쏟아져 또다시 혼란이 찾아오는 것이 자연스러운 상태. 제대로 된 평화와 질서는 모두가 한쪽으로 쏟아지는 혼란이 찾아온 뒤에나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부인은 이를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인위적인 질서 속에 있던 사람들의 눈에는 그가 그저 혼란을 만들어내는 테러리스트이지만 사실 부인은 진짜 질서를 향한 자연스러움을 행했을 뿐이죠. 그렇게 해서 혼란 뒤에 평화가 찾아온다고 해도 언젠가 누군가의 힘에 의해 크던 작던 질서는 다시 기울어지기 마련입니다. 그 기울기가 심해지면 혼란은 다시 시작되고 다시금 평평한 질서가 찾아오겠죠. 우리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평화와 혼란을 반복해온 역사는 알고 보면 그저 기울어지고 무너져 제자리를 다시금 찾는 자연스러움을 따라왔을 뿐입니다. Remember, remember the 5th of